안녕하세요. 맥주 먹는 우렁입니다. 이번에 N, 그 뭐지? 미국 수제맥주협회? 제가 그거를 가입을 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상품이 왔어요. 제가 삼 년치를 결제를 했거든요. 한 십이만 원 정도 해요. 여기 혜택이 뭐냐면은 일단은 엔에이치씨의 그 맥주를, 수제 맥주를 출품을 할 수 있어요. 뭐 나중에 출품하는 자세한 방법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뭐 지금은 그냥 뭐 멤버십 혜택 어떤 게 있는지 뭐 이런 걸 설명하려 하거든요. 일단 가입을 하면은 상품이 옵니다. 뭐 간단하죠. 그리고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뭐가 왔는지. 음, 뭐죠 이거? 이, 이, 스댕 같네요. 스댕. 스댕. 오, 이런 게 왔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. 자, 이 멤버십 카드가 미리 뜯어놨어요. 이거 미리 촬영을 하려고. 아, 이거 뭐 삼각대로 고정을 시킬 걸 그랬는데 그냥 손에 들고 할게요. 자, 이렇게 멤버십 카드 오고요. 음. 뭐 이렇게 막 적혀 있어요. 혜택이. 이런 거 좋죠. 뭐 미국 엔에이치씨 하면은 초대도 받을 수 있어요. 물론 항공권은 우리가 직접 해야 되지만요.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스티커 왔네요. 뭐 이거 뭐야 이거, 뭐 이 정도로 왔네요. 되게 뭐 멤버십 카드, 뭐 아까는 뭐 대놓고 했지만은 뭐 네, 요거 홈페이지도 있고 무슨 이렇게 이런 거 오니까 또 반갑네요. 역시 수제 맥주는 열심히 만들고 봐야 됩니다. 여기 가입하면 좋은 게 뭐 레시피도 볼 수 있고요. 그다음에 뭐 커뮤니티 이용해서 맥주 토론도 할 수 있고요. 그다음에 뭐 출품도 할 수 있고 엔에이치씨 초대도 받을 수 있고, 한국 수제맥주협회도 있긴 하지만은 어, 이왕이면은 브루잉을 하는 분들은 여기를 가입해 놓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. 뭐 비제이씨피 그거 저지 뭐 등록할 때도 필요할 거고. 네, 이 정도로 간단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